첫 소식입니다. 이천구 년 어린이 식생활 안전관리 특별법에 따라 도입된 어린이 식품안전보호구역 그린푸드존이 사실상 유명무실하다는 여론이 나와 관계기관의 계도가 요구됩니다. 보도에 배영수 기자입니다.
초등학교 등 주변의 식품안전 체계를 위해 도입된 어린이 식품안전보호구역, 즉 그린푸드존이 실제로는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그린푸드존 내에서는 지나친 고열량과 저영양 등 몸에 해로운 불량식품을 판매하지 못하게 돼 있지만 지켜지는 곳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이는 학교 주변 업소들만의 문제는 아닙니다. 어린이들이 찾는 식품들 대부분이 단맛 등이 높은 고열량 제품들인데 이를 판매하지 못하면 업소의 수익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때문에 일각에서는 불량식품을 판매하지 않는 우수업소들의 수익 저하를 시 차원에서 보완해줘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해 시는 불량식품 등에 대한 위반 사항에 대해 행정처분 등 단속을 강화하는 한편 적극적인 지원책 또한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mint tv 뉴스 배영수입니다.